예년보다 긴 추석 명절 연휴로 자가용 이용해서 고향 다녀오거나 여행 떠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평소보다 운전시간이 길기 때문에 출발 전 차량 점검이 필수인데요. 홍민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차량 행렬이 끊이지 않습니다. 추석 연휴 장시간 장거리 운전에 대비해 자동차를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평소에 이런 서비스 받기 어려운데 다행히 이런 걸 무료로 해주셔서 구민 입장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전 지역 5개 자치구에서 추석 명절을 맞아 귀성객들의 안전운전을 위한 자동차 무상점검이 진행됐습니다.
추석 명절 장기간 차량 운행하기 전에 이제 자동차의 주요 부품 점검하고 각종 오일이나 타이어, 공기압 등 부족한 부분 보충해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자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아울러 이제 이 무상 점검 서비스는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환경 개선에도 앞장서고 있어서 우리 선진 교통안전 문화 정착에도 기여한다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명절 연휴 기간엔 긴 정체로 평소보다 운전시간이 길기 때문에 귀성길에 오르기 전 차량 점검이 필요합니다. 장거리 운전 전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타이어. 공기압과 마모도를 살펴보고 닳아있다면 타이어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엔진 오일이나 브레이크 오일 등 각종 오일 점검도 필수입니다. 자동차의 구성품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인 엔진 오일. 이 엔진 오일은 1년 또는 10,000km 주행 후 교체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엔진 오일이 만약에 부족한다든가 없을 시 굉장히 엔진에 무리가 가겠죠. 그러면 큰 비용, 엔진 수리할 때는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 고리를 딱 뽑았을 때 이 상사점에 엔진 오일이 있게 되면은 이 차는 오일량은 많이 있다. 오일을 찍어봤을 때 이렇게 검정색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 차는 좀 오래된 차다. 그래서 전문가하고 상의해서 교환 및 이걸 점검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마찰음이 들리거나 운전대가 흔들리는 경우 평소보다 브레이크를 깊게 밟아야 한다면 브레이크 패드와 오일을 점검해봐야 합니다.
제동력을 위해서는 브레이크액이 필요합니다. 브레이크액은 우리 브레이크 페달 그 주변에 항상 통이 이제 브레이크 오일액이 있어요. 이 상단부 선까지 있다 하면은 브레이크액은 정상적으로 있다. 대신 이 브레이크액은 색상으로 구별됩니다. 색상이 검은색으로 많이 띌 경우에는 수분이 많이 유입됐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액은 전문가한테 가셔가지고 교환 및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냉각수는 엔진이 완전히 식은 상태에서 적당량이 채워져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냉각수가 부족하면 엔진이 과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냉각수는 차 엔진 열을 식히기 위한 액입니다. 그래서 항상 냉각수는 필히 점검하셔야 할 항목이고요. 자, 메인 탱크 캡은 앞에 보면 X로 표시되어 있죠. 함부로 열지 말라는 겁니다. 운행한 후에 캡을 열게 되면은 고압이 형성되기 때문에 화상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외에도 갑작스러운 폭우에 대비해 와이퍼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고 차량 내부에 짐이 많다면 연비 소모가 많아질 우려가 있습니다. 아울러 장거리 운전으로 피로감을 느낄 경우 졸음 쉼터 등 안전한 곳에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특히 명절 연휴 기간 갑작스럽게 자동차 정비가 필요한 경우 각 구마다 운영 중인 응급 차량 정비소를 방문해 신속하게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CNB 뉴스 홍민혜입니다.